네, 결혼식 관련하여 질문드리겠습니다. 저희 집은 남동생이 저보다 먼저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요. 식장 앞에서 부모님과 남동생과 함께 손님 맞이는 함께 했는데 집안 어른들께서 관례에 따라 식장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고 강력하게 말씀하셔서 나중에 DVD로만 결혼식을 보게 되었습니다. 이처럼 동생이 먼저 결혼을 하는 경우에 손 형제는 결혼식을 보면 안 되는 게 맞는지 궁금하고요. 아울러 결혼식 관련하여 꼭 지켜야 할 관례나 피하거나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으면 스승님의 바른 가르침 부탁드립니다.
이것은 간단하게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옛 어머니들이 이 속설을 어떻게 만들어내냐면, 밥 먹고 일찍 누우면 죽어서 소된다. 들어봤죠? 저도 어머니한테 들었어요. 밥 먹고 저녁에 누워 자려고 하니까 빨리 일어나라고, 소된다고. 밥 먹고 자면 소된다. 어? <laughs> 이런 속설들이 있죠. 근데 이제 왜 그런 속설을 만들어내냐면, 어머니들이 깨우쳐줘야 되는데 무엇인가 핑계거리가 있어야만이 이 말을 들을 것 같으니까, 이렇게 밥 먹고 누우면 소화가 안 돼가지고 위가 안 좋아지죠. 근데 이걸 못하게 해야 되겠는데 그냥 하지 말라면 말을 안 듣거든. 근데 소된다고 하니까 겁이 덜컥 날 거 아닙니까? 그래가지고 그 핑계를 대가지고 속설을 만들어낸 것입니다. 여러분들이 밥 먹고 그 자리에서 자더라도 소 안 됩니다. 그래서 그런 말들도 하나의 속설인데 잘못된 속설이다. 이처럼 동생이 결혼식장에, 동생이 결혼하게 돼가지고 이제 결혼식장에 누나든 형이든 참석을 하면 안 되냐, 이런 법칙은 없다. 응? 동생이 결혼하면 가서 안아주고 너라도 먼저 해주니 감사하다. 너라도 효도할 수 있으니 감사하다. 내가 부모님한테 걱정을 끼쳤는데 너라도 결혼해서 부모한테 효도할 수 있으니 감사하다. 어? 그러면서 포옹도 해주고 악수도 해주고 칭찬해주고.
이렇게 하면 하느님이 어떻게 만드느냐? 야, 너의 마음씀이 거룩하구나. 그러면서 인연을 탁 만들어줍니다. 그런데 꼬장을 부리면서 먼저 결혼해? 속으로 이제 질투를 하는 거예요. 속으로 질투를 하면서 미워하면서, 아니, 겉으로는 좋은 척 해놓고 속으로는 미워하면서 질투를 하면서 이렇게 시샘하는 마음을 가질 경우에는 결혼이 잘 안 된다. 무슨 말씀이냐면 노총각으로 늙거나 노처녀로 늙을 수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라도 자녀들이 먼저 하는 경우도 있고 순서대로 하는 경우도 있는데, 먼저 하게 되더라도 그런 걸 질투하지 않고 아주 기쁜 마음으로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동조해주고 품어주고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 가르쳐야 됩니다. 그러면 동생 결혼한 다음에 좋은 짝을 주어서 하게 됩니다. 물론 팔자상으로 혼자 살 팔자라면 안 되는 수도 있어요. 응? 제가 말씀드리는 건 100% 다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. 팔자가 뭐 그냥 고독한 팔자고 그냥 편중돼 있고 나쁜 살이 중중하고 등등에 해가지고 평생 혼자 살아야 될 팔자들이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경우에는 동생을 아무리 칭찬해주고 끌어안아줘도 안 될 수 있어요. 그런데 대체적으로는 그런 덕 있는 마음을 쓰는 누나나 형이 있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짝을 만난다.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 중에도 순서 관계없이 결혼시켜도 관계없고 또 순서를 추월해서 가더라도 형제들이 동조해주고 칭찬해주고 기뻐해줘야 된다. 그러면 형제 모두 다 득되는 인생이 된다는 뜻입니다.